네, 굉장히 낮에는 덥습니다. 그러나 아침 저녁으로는 저희들이 계절을 느끼죠. 네. 또한 이 좋은 가을이 지나가고 풍성한 가을이 지나가면 이제는 또 어떤 계절이 기다립니까? 우리 안에 황량한 겨울이 기다립니다. 네. 이 겨울이라 열매가 없고 춥고 푸른 잎도 없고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겨울을 뭐 하시는 분이에요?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여러분들 겨울에 산에 올라가 보세요. 어떤 것만 푸릅니까? 소나무만 풀어요. 그 소나무가 지금 이 계절에 푸를 적에는 구별이 안 됩니다. 성도들은 겨울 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황량하고 그래도 이 소나무를 통해서 뭐냐면요, 겨울이 와도 늘 푸르른 그 소나무를 통해서 제가 주님 앞에 그 소나무를 산에 올라가서 그 나무를 보면서 주님, 하나님의 사람들은 계절에 상관없이 저렇게 흔들리지 않는 푸른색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님, 이게 성도들 아니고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 아닙니까? 제가 이제 그런 고백을 한 적이 있었어요. 소나무를 막 부여안고. 예. 제가 혼자 가면은요, 산에 올라가면은 하나님이 그때그때 자연계시를 통해서 하면은요, 제가 그냥 나름대로 쇼를 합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지 저는 그때 주님과 예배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있는 곳이 뭐예요? 예배 드리는 것이라는 것들을 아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만 예배해요? 아니에요. 교회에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서 있는 것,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것이 여러분들의 예배 처소가 됩니다. 왜 예배 처소가 돼요?
우리가 너희 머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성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은 바로 주님이 그때 우리의 예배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갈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만 와서 기도해야 되고 예배해야 되고 맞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부르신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또한 개인적인 교회입니다. 개인적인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곳이 예배자의 자세로 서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누구이기에라는 말씀을 우리는 오늘 또한 나누길 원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사역하실 적에 30세에 공생애를 시작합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음성이 이 불법과 죄악의 땅과 이 음란의 땅과 그리고 이 사망의 땅에 죽음의 땅에 오셔서 뭐를 선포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말씀을 먼저 하십니다. 이 땅은요, 하나님께서 새롭게 재창조를 하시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이 창조자이시잖아요. 예수님이요. 말씀이 육신이 돼서 하나님 자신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하나님 자신으로 오셔서 그 이 불법과 죄악과 어리석음과 무지 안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뭐라고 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께서 오셔서 첫 음성으로 얘기하신 것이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말씀은 뭐예요? 말씀을 뒤집어서 얘기하면 회개하지 않으면 뭐다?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회개했어도 하나님과 깊게 연합해서 살아가지 않으면요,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요, 뭐냐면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재창조하기 위해서 어떤 폭풍들을 우리 안에서 삶 가운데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폭풍 가운데 있다는 것은요, 굉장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안 나오지만 먼저 감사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요, 충분히 감사의 조건이 있습니다. 제가 홍도를 갔을 적에 그 해삼을 막 썰어주는 아주머니들이 하는 소리가 있어요. 아우, 태풍이 와나서 큰일 났어.
우리는 서울에 사는 사람들이 특히 태풍 안 오고 그냥 뭐 자잔하게 그냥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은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저는 또 확 궁금한 거 못 참잖아요. 아니, 태풍이 안 오는데 왜 큰일 났어요? 태풍이 그 아줌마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저 밑에 지금 해삼을 넣어놨는데 물이 뜨거워서 해삼이 싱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풍이 오면서 이 물이 바뀐다는 거예요. 더운 물이 나가고 태풍이 막 치고 막 그러면서 더운 물이 나가고 찬물이 온다는 거예요. 아, 태풍은 바로 그때 제가 이제 아는 게, 아, 내 인생의 태풍은 나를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하고 더 좋게 하는 거구나. 이제 막상 그렇게는 이해는 했지만 사실 폭풍이 올 적에 딱 엎드려서 감사하다는 것들은 이렇게 나오질 않아요. 근데 저는 그분을 알잖아요. 그분이 알기에 주님, 내가 이 지금 폭풍이 왜 주님이 나에게 주셨는지 제가 다 이해하지 못하고 다 그렇지만 아버지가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압니다. 그러나 힘든 건 힘듭니다. 제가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요, 제 나이에 맞게끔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제가 한 살인데 10살짜리 믿음으로 하나님이 강타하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요, 그 하나님을 신뢰해요. 내 믿음의 수준대로 일하신다는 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콜링하셨어요. 부르셨어요. 부르셔서 어떻게 하면요, 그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예수님이 모든 공생애 3년 동안에 이 제자들에게 뭐냐면요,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내가 이 땅에 와서 왜 왔는지를 목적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콜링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들을 하세요? 죽은 자를 살리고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하고 중풍병자를 낫게 하고 아픈 자들을 치유하고 그리고 매여 있는 자들을 풀어주고 귀신 들린 자를 풀어주고 이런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에요. 이것은요, 세상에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요, 막 놀래요. 베드로가 굉장한 뱃사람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잔뼈가 굵은데 그가 가서 갈릴리 바다에서 계속해서 그물질을 했는데 밤새도록 했는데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래요? 그물을 바다 깊은 곳에 던져라 얘기합니다. 주님은요, 이 세상의 패턴대로 일하지 않습니다. 절대 패턴대로 하지 않아요. 왜 세상의 패턴대로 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가치관과 패턴과 세상의 룰대로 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요, 사람들이 볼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그리고 생각하지 못하는 일들을 가지고 일하십니다. 그럴 적에 우리는요, 불순종 안에서 역사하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기 때문에요, 아이들은 나서 길르면 길를수록 그 아이들이 뭐예요? 싫어, 안 해, 엄마 미워, 나빠, 이런 단어부터 배워요. 그리고 거짓말은 안 가르쳐줘도 자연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제자들을 택해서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라는 것을 계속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십니다. 그리고 호수 저쪽으로 가자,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려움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수님 앞에 오면은 여러분들이 꽃길만 있어요? 핑크빛만 있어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저쪽으로 가자고 했는데 거기에서 가서 보니까 어떤 일이 있어요? 큰 광풍을 맞아버렸어요. 여러분들이 삶 안에 큰 광풍들이 일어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적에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에게는 경험이라는 것이 있지만 그 경험이 내 주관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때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을 듣기는 하세요. 자, 광풍이 막 했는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그 배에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배에 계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꽃길만 가지 않습니다. 어떤 문제가 없고 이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미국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요. 그 지역에서만 나는 물고기가 있어요. 근데 그 물고기를 가지고 가면은 2, 3일을 걸리는데 2, 3일 안에 도착하면 그 물고기가 다 죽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모든 지혜를 다 써서 공모까지 해서 했는데도 가면 그 고기가 몇 마리 안 살고 다 죽어 있어요. 그래서 공모를 해서 마지막에 어떤 거냐면 그 어떤 사람이 있어요. 그 통 안에 물고기 담는 통 안에 천적을 집어넣으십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그 물고기에 천적을 집어넣었어요. 근데 도착할 때까지 쌩쌩하더라는 거예요. 물론 몇 마리 많이 잡혀먹은 것도 있지만 왜 그냐면 살기 위해서 도망 다닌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삶에 큰 풍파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풍파 가운데서 사람의 지식, 어떤 사람을 따르고 어떤 것을 의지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철저하게 뭐냐면요 안 되게 만드세요. 그래서 내 생각과 네 생각과 내 생각은 다르다는 겁니다. 너는 땅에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은 나 외에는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다 연륜이 있는 분들은요, 연륜이 연륜만큼 주름살이 있는 것만큼 뭐냐면요, 삶의 다양한 것들을 겪어 나왔습니다. 근데 겪으면 겪을수록 어떤 것들은 뭐 해결되는 것도 있지만 해결되지 않고 많은 아픔들도 갖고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바로 뭐냐면은 예수님이 이 12 제자를 부르셔서 그 여정 가운데서 뭐냐면요, 내가 너의 전부다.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놀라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미래일이나 현재일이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